쭉 달려, 달려! <laughs>
수동이라
스틱이에요? 저 연비 많이 나올 그러면
연비 엄청 나오게. 지금 현재 현재도 13km 나오는데 현재도.
13km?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보니까 13.3km 나오고.
반, 일만 차죠? 오토 같으면 반 더 나온 거야.
그러게 딱 그 보니까 쿨하지.
기아 변속 들어갈 거야, 그러면 저 차. 기아 변속 들어갈 거야. 이제 힘이 더 좋아졌고. 아, 스틱이에요, 그 차가.
그래가지고 내 차고 연비니까 거의 더블 나옵니다.
야, 더블 나오죠.
더블 나오고. 내 거는 CC다 좋은 데다가 높은 데다가.
기아 변속 들어갈 거라고, 이 차가. 이제 그러면.
그래?
예. 엄지? 감사합니다. 믿어주는 거 감사해. 야, 엄지손가락 올렸습니다, 고객님. <laughs> 훌륭하잖아. 더군다나 스틱이라며, 이 차.
응, 이게 스티야.
기아 변속 들어갈 거야, 고객님. 기아 변속 들어간다고, 이제 그러면, 이 차는.
어우, 네, 맞아, 맞아요.
예전에 밀린 데 가면 기아 변속 안 해도 돼.
쭉 나가지.
어, 푹푹 나가네, 그냥.
이거 오토 너무 더 스틱이라 더 좋고 더 있지.
아니, 기아를 바로바로 변속해야 되는데, 기아 변속 안 해도 쭉 나가는데?
예, 예.
그냥 오르막길 그냥 해놓고도 그냥 올라가본다니까
괜찮아.
어, 그냥, 어우, 야.
이거.
훌륭하죠?
예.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께 진심으로 또 고맙게 생각이 돼, 나는. 누가 안 믿잖아, 사람들이. 신기하죠?
아니, 기아 변속 1단에다가 2단 놓을 때, 이렇게
예, 예.
바로 끊기는데
막 끊기는데 끊기는 게 없어.
끊기도 없지만 이거 1단으로 출발하나 2단으로 출발하나요?
나 1단에 출발하거든요.
2단으로 출발해도 돼. 한번 해봐, 줘봐. 해봐요, 다 참.
근데,
해보시라니까요? 가능합니다. 그럼 기아부터 들어가잖아, 더. 굳이 1단으로 어쩔 수 언덕에서는 해야지만 웬만한 병산인 데서 1단, 2단으로 가도 돼. 그냥 출발해보라고, 2단으로 다. 한 번 더 테스트 더. 아, 쓰겠다고, 차가. 2단으로 출발해봐, 2단으로 나가요. 예, 되는지, 2단으로 가. 그러면. 예, 끝났다. 이야, 기어변속 들어도 얼마나 좋아요. 오토차는 아니지만. 한 번 더 테스트. 스틱 차라서 2단으로 출발, 원래 1단으로 출발하는 차라고 하셨지만 2단으로 출발해보라고 그랬어요, 내가. 연비 더 많이 나올 거라고요.
더 나오겠죠.
예.
왜냐면 저도 지금
잘하면 좋아. 이 집까지 끊긴데.
이 차를 바로 바꾼 이유가 빨리 바꿀수록 이익이니까.
예. 아, 그럼요.
예.
괜히 갖고 있을 필요 없어.
그래서 오늘 좀 일요일 날이가 한가해서 오늘 오면 되겠다, 얘가.
연비를 무시 못하, 그럼. 잘하신 거야.
여기 저 평일날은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도.
와서 정신없어, 이 동네.
정신없지.
정비업체가 다 있어서.
그래서 일요일 날 좀 찾아왔어.
예. 2단으로 됐냐가 안 됐냐가 중요해.
2단 스타트가 된다고? 어떤 매너가 있나요, 고객님? 저 말이 맞나요? 2단으로 출발해 보셨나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2단은 출발이 되네.
그러면 기아에서 들어오면 편하잖아.
야,
언덕 같은 데서는 어차피 1단 쓰지만 웬만한 데서 2단 출발이 되잖아.
예.
그럼 운전하기도 용이하다는 얘기야. 편해졌다는 얘기지.
한 단수가 한 1단이 더 오버되는 것 같아.
연비가 최소한도 지금 13.3km 나왔잖아.
예.
이게 15km 이상은 나온다고 봐야 돼, 아무래도.
잘하면요, 20km 나올 수 있어, 이 차.
km당 20km 나오고.
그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예, 가능하겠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예. 더군다나 스틱이기 때문에.
예, 스틱인데, 저기 뭐, 그나저나 연비도 잘 나오는데, 내가 보니까 한 20km 더 나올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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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훌륭합니다.
이 느낌이 그래요.
감사하잖아.
왜?
그거 안 나오더라도 2단으로 출발한 건 1단은 기압에서 가는 것만 해도 얼마인데.
아니, 3단에다가 넣었는데, 한 4단, 5단 그 기분 난다니까?
예. 지금, 예.
<laughs> 미끄러져 불지. 무서워서 못 밟아, 무서워서. <laughs> 막 처음에, 아이, 씨발, 밟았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씨, 내가 고속도로 많이 밟은 것도 아닌데 막 나가버리니까 무서워서 못 밟겠더라고, 나중에는.
조심하셔야 돼. 신호등에서.
아, 특히, 맞아요.
예. 신호등에서 조심하셔야 돼. 먼저 보면 안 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연비 엄청 나오겠더라고.
그거 유념하셔야 돼요. 예.
RPM이 떨어지면서 쭉쭉 빠져버리니까,
그럼, 공회전을 덜 시킨다는 거야. RPM이 들어올라간다니까. 얼마나 훌륭하냐고.
이따가 이제 좀 이따 고속도로 타보면 알잖아, 이게. 그냥 알아.
예, 멀리서 오실 것 가신 동안 그도로 재미나서 가실 거라고.
예.
내가 재미나다고 그러잖아, 이거 닮으면.
무조건 갈아야 되겠다, 이거. 차마다 무조건 갈아야
감사합니다, 고객님. 물러서. 물러서 안 하는 거야. 고정관을 깬다니까.
그러게요.
예, 정보로 더 쓰겠습니다. 훌륭한 정보예요, 오늘.
커피나 주셔.
예, 감사하고. 예.
일단 갈아야지.